저는 은율탈춤에서 피리와 태평소를 맡고 있는 김민주라고 합니다.
저는 은율탈춤에서 장구를 맡고 있는 김민지라고 합니다.
동생이랑 같이 하니까 좋은 점이 있어요?
없는데. <laughs> 집에서 악기 갖고 가가지고 같이 연습할 수 있는 건 조금 좋은 것 같아요.
집에서 연습할 수 있어요.
주기는 하는데 너무 너무 팩트로 말하니까 마음이 아파요.
큰 돈
동생이 뭐라고 언니한테 해요?
못 불어요.
동생이 장구 실력은 어떤 것 같아요?
못 쳐요.
<laughs> 그러면 팀에 도움이 안 되는 거 아니야, 니네?
선생님이나 친구들이 한번 불어보라고 할 때나 아니면 어디 가가지고 좀 자랑 같은 거 할 수 있으니까 그럴 때 보람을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. 은율탈춤 많이 봐주세요.
은율탈춤 많이 봐주세요.